오늘 특별히 우리 감스트님과 그리고 우리 팀장님께서 감컴퍼니 멤버들을 위해서 상품을 준비를 했습니다. 일 등부터 사 등까지 있는데요. 파락 바베큐 치킨 십만 원! 슈퍼 카라미! 아! 치킨 축하드립니다, 카라미. 네. 오십만 원!
야! 클라우드 직원들도 들어가 있어요, 거기에?
예. 우리 팀장님과 감스트 빼고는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슈퍼 박익스!
아, 씨발!
되게 너무 이 위입니다. 얼마 예상하십니까? 팔십! 형이 그 정도밖에 안 돼 보입니까? 이천만 원. 십 퍼센트 백만 원입니다.
와!
슈퍼.
아, 씨.
예! 일 등 상품 감스 육구. 와, 이거 뭐야 이거? 용형이다. 캐치!